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특이하고 예쁜 난 많이 데려왔어요. 끝까지 한번 보시고 연락주세요. 어, 여기 앞에 토분, 토분으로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자그만하고 귀엽죠? 벨라트룸이라는 건데, 이렇게 벨라트룸 오만 원이에요. 금액이 좀 있죠. 작년에 제가 요거 사만 오천 원에 데려왔었는데 원래는 자구가 더 굵고 더 낫답니다. 더 좋다고 해요. 이렇게 요거는 꽃몽우리가 이렇게 있고요. 얘도 꽃몽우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개 있어서 데려왔어요. 벨라트룸 오만 원입니다. 귀엽고 예쁘게 생겼죠. 토분에 이렇게 있고 세 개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파리시, 파리시 이렇게 작게 나오는 거 잘 못 보셨죠? 파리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토분이 담겨져 있어요. 알반지 뭔지는 교배종이라서 모른다고 합니다. 꽃을 피워봐야 안 돼요. 얘는 얼마냐면 삼만 오천 원이에요. 파리시 요렇게 생겼고 파리시입니다. 삼, 오만. 그리고 여기 큰 거 하나 있어요. 큰 거는 사만 원. 이렇게 조금 커요. 교배종이라고 하는데 꽃이 특이하게 필 수도 있습니다. 꽃색은 모른다고 합니다. 파리시. 그리고 여기 세르누아, 체르누아를 하기도 하고 세르누아. 얘는 작년에 제가 이게 얘 두 개, 작년 거 두 개 남았는데 사만 원에 데려왔거든요. 사만 원에 나가고 두 개 남았는데 요런 식으로. 근데 여기는 원래는 밥이 비슷해요. 근데 삼, 오만, <clears throat> 삼만 오천 원입니다. 조금 더 싸게, 오천 원 싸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세르누아 토분이에요. 그리고 토분도 작년 거에 더 작아요. 한번 보시면 이 토분이랑 이 토분이랑 두 개 비교하면 얘가 훨씬 커요. 얘보다. 얘 작고. 근데 얘가 더 싸게 들어왔어요. 원래는 더 많은가 봐요. 세르누아는 어, 주홍색 꽃입니다. 예뻐요. 그리고 요 몇 개 데려왔는데, 그리고 여기 어, 리카스테 한번 보실래요? 리카스테 빨강입니다. 빨강인데 꽃 몽우리 두 개예요. 두 개고 얘는 금액이 오만 원입니다. 작년에 저 요런 거 육만 원 들어온 것 같은데 오만 원이고요.
이렇게 두 개인데 여기 한 개는 꽃몽오리 진짜 이렇게 오면서 흔들려서 뿌려 떨어졌어요. 아깝죠. 그래서 제가 꽂아놨는데 보시면 얘도 오만 원에 들어왔어요. 꽃몽오리가 나가서 제가 얘는 삼만 구천 원에 드릴게요. 삼만 구천 원 가져가시면 오만 원짜리인데 꽃 없어도 원래 오만 원 나가는 거예요. 없어도 찾는 분 오만 원 나가는 건데 기분으로 드리는 겁니다. 리카스테 빨강이고요. 그리고 또 특이한 난 또 있습니다. 여기 꽃몽오리가 엄청 많죠. 자구는 세 개, 네 개씩 되는데 이렇게 얘도 꽃몽오리 지금 이렇게 많죠. 세 개 데려왔습니다. 세 개, 세 개밖에 없습니다. 얘는 뭐냐면 덴드로비움 잔타분이에요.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입니다. 어, 얘는 주홍색 꽃이 펴요. 주홍색. 주홍색으로 피고요. 그리고 요또 특이한 난 보여드릴게요. 여기 달달하게 꽃 피는 거 있죠. 미향이 있어요. 향이 미향, 미향이 있습니다. 어, 얘는 덴드로비움 에이브란스. 이렇게 에이브린, 에이브란스인데요. 얘는 얼마냐면, 어, 금액이 삼만 삼천 원이에요. 삼삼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몽울이 다 있고요. 꽃대 있는 것만 데려왔어요. 귀엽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향이 미하게 있습니다. 꽃몽울이 있는 걸로 데려왔고요. 자그마하게 귀엽죠? 그리고 엉펑, 엉펑 데려왔는데, 아, 여기, 여기 지금 복잡해. 엉펑 보시면 요렇게 생겼고요. 민들레이가 아니고 얘는 엉펑이에요. 엉펑. 이만 팔천 원. 엉펑은 네 개 데려왔고, 네 개, 네 개밖에 없습니다. 엉펑 이렇게 있고요. 이렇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저 유니콤, 유니콤 한 개가 꽃, 꽃대가 많이 나왔어요. 여기 나오고 여기도 꽃몽우리 송송 있죠. 꽃몽우리가 꽤 많은데 여섯, 일곱 개 정도? 세 개, 여섯, 일곱, 여덟. 꽃몽우리가 꽤 많은데 얘는 한 개만 있어서 데려왔어요. 사만 이천 원입니다. 유니콤 톱은 사, 이만이고요. 요 한 개 있고요. 먼저 하시는 분 데려가세요. 옷 입고. 그리고 여기 또 얘는 뭐냐면 이거 꽃 색감이 조그만하게 귀엽죠? 얘는 아, 이렇게 메디오칼카 삼만 원. 메디오칼카입니다. 꽃 다 올라왔어요. 너무 귀엽게 올라왔어요. 방울방울. 삼만 원 메디오칼카 이렇게 있고요. 몇 개 있고, 그리고 또 예쁜 거 또 데려왔어요. 여기 있죠. 빨간 꽃. 요게 막실라리아라고 하는데 한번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빨간 꽃입니다. 막실라리아 소프란티스. 얘는 어디 갔노? 금액이 이렇게 됐어요. 막실라리아 소프란티스. 작년에도 제가 두 개 데려왔었는데 오만 원. 작년에도 오만 원이었어요. 근데 원래는 몇 개 더 데려왔습니다. 다섯, 여섯 개 더 들어왔어요. 빨간 꽃이 아주 귀엽게 이렇게 핍니다. 지금 화면에 주, 주홍이죠. 빨강입니다. 빨강색으로, 빨강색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또 카톨레아 종 있죠. 꽃대 이렇게 있는 거 데려왔는데 얘는 뭐냐면 파이콘볼, 파이콘볼이에요. 삼만 삼천 원이에요. 얘는 토분에 이렇게 돼 있어요. 토분에 꽃대 이렇게 나오고 있고, 꽃대 안 나오는 거 한두 개도 있어요. 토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귀한 애입니다. 얘들도 다 귀한 거예요. 잘 없어요. 큰 농장 가서 제가 겨우겨우 골라온 거예요. 아주 귀한 애들입니다. 토분에 이렇게 카톨레아 요런 미니 중 잘 없죠. 카톨레아인데 얘는 어, 꽃색이 노랑이랑 주홍 섞인 겁니다. 노랑 주홍, 노랑 주홍이고요. 아, 여기서 시간이 많이 갔네. 아, 그리고 여기 바이칼라 굴피 삼만 원짜리 들어왔습니다. 바이칼라 굴피. 이게 안 보이나? 바이칼라 굴피 이렇게 꽃대 나오는 게 있고요. 여기도 꽃 나오고 있는데 살살 지금 다 나오기 시작합니다. 꽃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 아, 없는 것도 곧 나올 겁니다. 다 이 꽃 이렇게 나오고 있죠. 얘는 삼만 원입니다. 바이칼라 삼만 원. 아이고. 이고요. 여기 스네일러라고 있죠. 얘도 좀 귀한 애입니다. 스네일러 세, 스네일러 세 개 데려왔어요. 여기 있고, 얘는 찐노랑으로 꽃이 피는데 향 좋아요. 스네일러 오만 원 이렇게 됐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스네일러 거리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어, 여기 있죠. 이거, 이거, 이거. <gasps> 꽃몽울이 이렇게 맺었고 길어서 제가 안 데려올려다 데려왔어요. <gasps> 얘는 덴드로비움 아노스멈. <gasps> 꽃몽우리가 지금 많이 맺었는데, 어, 이렇게 꽃, 이게 지금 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 꽃 맺었어요. 얘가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 칠만 원이고, 어, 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개, 두 개 데려왔어요. 여기 꽃몽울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어, 얘는 새순이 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칠만 원입니다. 덴드로비움 아노스멈. 아노스멈이고요. 어, 여기 또, 어, 제가 드림, 어, 덴드로비움 드림 삼만 원. 꽃몽울이 많이 맺혔습니다. 이렇게 가득 맺혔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삼만 원이고, 여기 프리즘도, 프리즘은 덴드로비움 프리즘인데 분홍의 안에 흰색이죠. 프리즘도 삼만 원. 이렇게 꽃몽울이 가득가득 맺혀 있어요. 프리즘, 덴드로비움 프리즘이고, 아, 여기 또 특이한 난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뭐냐면, 어, 암브로시아, 암브로시아인데요. 볼보 암브로시아 이고요. 향이 얘가 지금 한 개 폈는데, 아, 향이 진짜 진동을 하고요. 얘는 두 개 폈는데 향이 정말 많이 나요. 꽃, 꽃은 작죠? 근데 향이 아주 진하고요. 얘는 밥이 좀 작아서 삼만 이천 원 볼보. 그리고 요렇게 신화가 송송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나오고 있고 여기도 나오고 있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삼만 이천 원짜리도 이렇게 삼만 이천 원이고, 얘는 밥이, 얘 세 개는 밥이 많은 거예요. 밥이 삼만 이천 원짜리 두 배예요. 얘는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인데 꽃은 얘만, 얘랑 얘랑 두 개만 있는데 향이 끝내줍니다. 진짜 진하게 나요. 진짜 진짜 진해요. 얘들도 꽃 피우면 다 향이 있습니다. 드림이랑 프리즘이랑 향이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 긴기아 분홍 있고요. 분홍 요렇게 있고, 어, 지고베타 두 개 남았고요. 요 옐로우돌도 한두 개 있습니다. 옐로우돌. 그리고 얘는 영민 오렌지. 영민 오렌지 이만 오천 원 있고요. 어, 레드돌도 있고요. 레드돌. 기꼬. 기꼬. 아, 이렇게 있고요. 기꼬 이만 사천 원. 그리고 아, 여기 엔씨 클리어 지금 원래 제가 처음 데려왔는데 엔씨 클리어 금액이 좀 있죠. 얘가 꽃대 두 개에 이렇게 엔씨 클리어는 향이 진짜로 끝내주는 향, 그쵸? 얘는 구만 원짜리 팔만 이천 원. 엔씨 클리어 원래 비싸요. 엔씨 클리어가 이렇게 구만 원짜리 팔만 이천 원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개는 육만 오천 원. 얘도 꽃대 두 개인데 꽃대 두 개 육만 오천 원이고요. 어, 얘는 그린색 꽃입니다. 그린색이 원래 더 비싸요. 그린색 꽃이고 얘는 얘도 그린이지 싶은데 확실히 모르겠어요. 중간 거. 얘는 분홍 같아요. 얘는 오만 원. 엔씨 클리어 오만 원. 이렇게 오만 원 있고요. 엔씨 클리어 이렇게 밥이 이렇습니다. 육만 오천 원은 밥이 이렇고요. 꽃대 두 개. 두 개고 팔만 이천 원은 꽃대 두 개에 밥이 이렇게 제일 큽니다. 분도 크고요. 분도 제일 커요. 분도 이렇게 제일 크고요. 그리고 파피오. 파피오 델레나타죠. 이가 파피오 페들룸 이만 원. 분홍꽃이 되게 예뻐요. 이만 원. 파피오 델레나타 이만 원. 여기 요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어, 여기 또 특이한 난 있습니다. 여기에 꽃대 다 이렇게 물렸어요. 향 있습니다. 향 있고요. 향 진하게 있다고 했어요. 이거는 뭐냐면 플로스타치스, 플로스타치스예요. 삼만 육천 원. 플로스타치스 이거 삼만 육천 원이고 <clears throat> 꽃대는 다 이렇게 있습니다. 꽃대 다 이렇게 나왔어요. 얘를 지금 굴피도 있습니다. 얘가 굴피도 있는데 지금 아, 빨리빨리 소개해드려야 되겠다. 이, 이래가지고. 예. 여기, 아, 얘들은 뭐지, 영민 오렌지고, 요 신풍 오렌지 있고요. 신풍 오렌지, 사쿠라 캔디. 사쿠라 캔디입니다. 얘는 사쿠라 캔디 향 진하죠. 옐로우들 하나 있고, 여기는 얘들 있고, 여기, 여기 센트라데니아 네 개 데려왔어요. 분에 요렇게 센트라데니아 부작하면 진짜 좋아요. 센트라데니아는 장점이 이렇게 뿌리가 아주 굵습니다. 이래서 굴피 부작이 끝내줍니다. 이렇게 센트라데니아 얼마냐면 만 구천 원이에요. 만 구천 원. 요렇게 꽃은 요렇게 피고요. 한들한들 이거 굴피 부작해 놓으면 진짜 이쁩니다. 그리고 바이칼라 이, 삼만짜리 있어요. 토분. 토분에 이렇게 꽃대가 아직, 꽃대는 지금 모르겠네요. 바이칼라 토분 있고요. 이만 삼천 원이고 몇 개 있습니다. 토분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또 하얀 꽃이 폈죠. 향 있고요. 이게 뭐냐면 또 특이한 난이죠. 가쿠야 히메, 카쿠야 히메예요. 카쿠야 히메, 카구야 히메. 그러면 만 팔천 원이에요. 얘는 좀 특이한 난입니다. 꽃이 이렇게 폈어요. 향이 있고요. 꽃은 이렇습니다. 미니종이에요. 이거는 여섯 개 내려왔어요. 여섯 개고, 어, 여기 앙그레쿰, 앙그레쿰 이렇게 있고, 앙그레쿰은 하얀 꽃인데 깔끔한 꽃입니다. 만 삼천 원 앙그레쿰이고요. 그리고 아, 이 위에 또 있는데 이거 엔씨 클리어 가르시아나, 엔씨 클리어 가르시아나, 이게 아, 잘 안 빠지네. 이거 엔씨 클리어 가르시아나 오만 오천 원인데요. 향이 엔씨 클리어 종이라서 그런지 향 진짜 진해요. 얘 두 개밖에 못 데려왔습니다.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이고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 얘는, 얘는 밥은 많은데 꽃은, 이게 꽃인가? 꽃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일단은 꽃은 없어요. 꽃, 꽃 같기도 하고. 두 개인데 오만 오천 원. 엔씨 가르시아, 엔씨 클리어 가르시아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 얘는 프린스라고 향호접인데, 아, 얘는 육만 원짜리인데 제가 키울까 싶네요. 향호접 제가 탐이 나서 이렇게 꽃대 이렇게 있고요. 나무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뿌리 끝내줘요. 뿌리가 아주 끝내주고 있고, 어, 여기 또 이거는 아우, 너무 커서, 아이고, 원종인데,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덴드로비움 린들레이 치석곡인데, 치석곡 린들레이 이건 팔만 원짜리예요. 원종. 이렇게 밥이 엄청나요. 이렇게 보시면 엄청납니다. 원종인데 아주 굵고 굴피 길이만 해도 지금 이십 센티미터 넘어요. 이십, 이십오 센티미터는 되겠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치석곡 얘가 원종 두 개 데려왔는데 한 개는 어디 갔을까? 이거 진짜 굵은 거 불빛에 지금 이렇죠. 원종 린들레이, 예, 치석곡 팔만 원이고요. 어, 한 개 더 있었는데 얘는 아까 그, 그거 플러스트 치스 꽃대 요렇게 나왔고 굴피인데 굴피 부작은 금액이 더 하네요. 사, 오만. 플러스터 치스 향 있고요. 요렇게 굴피 부작입니다. 밥은 요렇게 생겼어요. 다 꽃대 다 나와 있고요. 꽃대는 다 나와 있습니다. 요렇게 플러스터 치스 사만 오천 원. 이거 어 여기 로드게시 토분 데려왔어요. 로드게시 토분 금액이 여기 아, 삼만 삼천 원. 토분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생겼습니다. 밥 엄청 많아요. 그리고 삼만 삼천 원입니다. 토분 로드게시 토분이고요. 여기 몇 개 주렁주렁 있는데, 아, 그리고 차밍 누비도 데려왔어요. 오늘 다 소개를 시키겠나? 예, 여기 얘도 얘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플로번더 덴드로비움, 아, 덴드로비움, 아, 에피덴드롬 플로번덤 한 개입니다. 오만 원. 꽃은 졌다고 합니다. 근데 한 개밖에 없습니다. 뿌리 이렇게 생겼고요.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향 있고요. 이렇게 아, 제가 꽃색은 찾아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얘가 뭐냐면 아필름, 덴드로비움 아필름 꽃대 뭐 꽃몽오리 쭉쭉쭉쭉 다 나오는 거 데려왔어요. 꽃몽오리 다 있습니다. 이렇게 송송송송 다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오만 삼천 원. 아노스몸 아필름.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한번 빼볼까? 이렇게 아필름, 덴드로비움 아필름 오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아, 여기 원종 여기 하나 더 있네. 치스꼭 이거 팔만 원짜리 원종. 여기가 이렇게 두 개 린들레이, 린들레이에요. 와, 와 이렇게 돼 있고, 아필름 이렇게 있고요. 어, 얘는 터분에 어, 멋지게 이거 오점난. 여기도 가지가 쏙 나왔죠. 너무 예뻐서 데려왔는데 이거는 금액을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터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미니 호접이에요. 미니 호접. 그리고 여기 여기 꽃 나왔죠. 이렇게 차밍 누비, 차밍 누비. 얘들은 밥이 많아서 오만 원짜리예요. 오만 원. 오만 원이고 이렇게 밥 엄청 많아요. 오만 원짜리는 세 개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밥 진짜 많아요. 그리고 여기 사만 이천 원짜리 있고요. 차밍 누비. 어, 여기 삼만 이천 원짜리도 있어요. 삼만 이천 원. 이렇게 지금 어둡죠? 삼만 이천 원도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삼만 이천 원이고 밥은 요렇게 생겼어요. 아, 어두워서 빼야 되겠네. 제가 이거 역방향이라. 삼만 이천 원도 밥은 괜찮아요. 차밍 누비 원하시는 분 있던데 제가 전화번호를 찾으니까 어디 들어가 버렸어요. 적어놨는 게. 차밍 누비고요. 여기는 로드게시 굴, 어, 토분, 로드게시 토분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플라치스가 뭐야? 이름 또 까먹었다. 플라스타 치스, 플라스타 치스 여기 이렇게 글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리틀선 있고요. 리틀선, 레드돌 이렇게 있습니다. 레드돌. 어, 이게 또 다른 것도 많은데 대엽풍란 있고요. 금상. 근데 안 그렇고 오늘은 일단 중요한 거 가르치 얘 두 개밖에 없습니다. 먼저 주문하신 분은 향 진짜 진해요. 어, 식용석곡도 꽃대 이런 숭숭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식용석곡 꽃, 꽃대가 두 개나 나오고 있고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이한 난 어, 소개해드렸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어, 연락주세요. 짠. 감사합니다.